네, 여러분은 오늘 성경 한 장을 읽었습니다. 성경 한 장을 읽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예, 매우 쉽습니다. 자꾸 들여다보면 쉽습니다. 아, 어제 저는요, 어제 새벽에 묵상글을 늦게까지 어, 적었습니다. 그래서 늦게까지 적고 사택에서 좀 쉬지를 못하고 바로 새벽 기도회에 나왔더니 얼마나 피곤한지 죄송하지만 수요 예배 때 엄청 졸았습니다. <laughs> 뒤에 앉아가지고 엄청 졸았습니다. 이 약간의 리듬만 틀어져도 엄청난 피곤을 느끼기에 될 수만 있으면 저는 항상 같은 컨디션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매일 새벽 두 시에 일어나는 이렇게 알람 소리가, 알람 소리가 들리면 일어나가지고 바로 곧장 본당으로 나오는데 어제는 얼마, 지난밤에는 얼마나 피곤했던지 오늘 새벽에 알람이 울려도 알람을 연장하고 더 누웠더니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일어나지 않는 주인을 깨우려고 거실에서 강아지가 이렇게 정기적으로 일정한 간격으로 막 짖어대는 겁니다. 우리 속담에 서당개 삼 년이면 풍월을 얻는다는 그런 말이 증명되었다고 말해야 되나, 지진이 일어나기 전에 동물들이 먼저 알고 반응하는 것처럼 말 못하는 짐승에게도 하나님께서 무슨 사인을 주신 것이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저의 영적인 감각도 이랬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사야 오십 장 사 절 말씀은 제가 신학을 공부할 때 또 이게 신학, 젊은 신학도들 뿐만 아니라 수많은 목회자들의 기도 제목이라고 말할 수 있는 구절이 바로 이사야 오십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거기에 어떤 내용이 있습니까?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 오늘 새벽에는 저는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가 이 학자의 혀가 아니라 어, 저를 깨우는 동물을 보면서 이렇게 바꾸어 읽고 싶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영적인 감각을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영적인 감각을 깨우치사 동물들의 본능적 행동처럼 민감하게 알아듣게 하소서. 이렇게 바꿔 읽어봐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정말이지 영적인 감각이 하나님께서 짐승들의 디엔에이 속에 심어주었던 그 본능적인 감각보다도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오 절에 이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여기에 특이한 단어가 문장이 하나 있죠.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귀를 여셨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자, 이 말씀이 좀 특이한데 다른 말로 어, 해석을 한다면 임무를 부여받았다, 이런 뜻으로 해석해도 됩니다. 무슨 임무일까요? 하나님께서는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가지고 고난의 종으로 오시는 메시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즉 오실 메시아는 죄와 세상살이로 곤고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깨우치게 하시고 또 이렇게 죄에서 돌이키게 해주시는 그런 임무를 부여받았다는 것을 말씀하는 그런 의미로 나의 길을 여셨으므로, 이런 문장으로 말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실제 우리 주님은 그 임무를 완수하실 때까지는 찾아오는 고난과 고통, 온갖 조롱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한다고요? 오 장 중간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아멘. 고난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은 실제 정말 그 온갖 조롱에도 불구하고 거역하지도, 한 번도 거역하지도 않고 한 번도 뒤로 물러가지도 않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렇게 하시면서 자신의 임무를 온전히 다 감당하셨던 거죠. 빌라도 앞에서 재판을 받으실 때도, 헤롯 안티파스 앞에서도 재판을 받으실 때도 우리 주님은 거짓 증언 앞에서도 분노하지 않으시고 굳은 마음으로 잠잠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주님이 이게 뭐 쫌보라서 그랬을까요? 고난과 고통의 십자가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 바로 또 달리시고 피를 흘리시는 것이, 죽으시는 것이 인류 구원의 유일한 길임을 너무도 잘 아셨기에 굳은 마음으로 잠잠히 그 십자가를 지시고 달리시고 죽어 가셨던 것이죠. 저도 예수님처럼 묵묵히, 우리 모두도 예수님처럼 묵묵히 사명 감당 잘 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매일 사료만 축내고 똥만 싸고 하는 개인 줄 알았는데 알람이 울려도 일어나지 않는 주인을 깨우는 그 강아지를 보면서 그래도 제 속으로 어야, 저 녀석이 밥값은 하네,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저를 보실 때도 야, 너 밥값 하네, 그렇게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 우리는 밥값을 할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종이, 주님의 자녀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오십 장은요, 사실 이 오십 장의 내용의 전반적인 내용이 무엇이냐면 죄악으로 인해서 이방 나라의 포로가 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죠. 자, 일 절 중간에 무엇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일 절 중간에 너희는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팔렸고 너희의 어미는 너희의 배역함으로 말미암아 내 보냄을 받았느니라. 자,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를 하니 하나님께서는 그 이방의 나라를 통해 징계하시겠다는 그런 징계하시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것은 그들 자신의 죄악 때문에 간 것이죠. 바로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또 뭐라고요? 너희의 배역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인생의 행복도 불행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잘못된 선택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유의지를 악용함으로 말미암아 생겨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절에서 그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가 왔어도 사람이 없었으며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음은 어찌 됨이냐. 자, 하나님의 손이 어떻다고요? 내 손이 어찌 짧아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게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보라, 내가 꾸짖어 바다를 마르게 하며 강들이 사막이 되게 하며 물이 없어졌으므로 그 물고기들이 악취를 내며 갈아여 죽으리라. 삼 절에는 뭐라고요? 내가 흑암으로 하늘을 입히며 굵은 베로 덮느니라. 자, 이 절 삼 절의 말씀이 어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찾아왔지만, 하지만 불렀지만, 찾아왔고 불렀지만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찾았다 안 찾았다? 찾지 않았습니다. 불러도 대답하지 않았다는 것. 하나님 멀리하고 죄악의 길, 불행의 길, 멸망의 길을 선택하고 말았다는 것이죠. 분명히 우리 하나님의 손에 능력이 있음에도, 분명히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 구속하지 못함이 아님에도, 하나님의 손이 건질 능력이 없지 않음에도 하나님의 손은 바다를 꾸짖어 마르게 하시고 강들을 사막이 되게 하실 수도 있는 그런 손인데, 그 강들이 말라서 고기가 죽음으로 악취가 나는 그런 역사도 일으킬 수 있는 분인데, 왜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이 불러도 대답하지 않고 멸망의 길을 걸어갔을까요? 하나님의 능력이 없었습니까? 그들의 죄악이 크기 때문입니까? 자, 삼 절에 내가 흑암으로 하늘을 입힌다. 굵은 베로 덮는다. 여러분, 이것은요, 인간의 머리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이야기 아닙니까? 어떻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다는 것, 물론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 이것은 그만큼 하나님의 능력이 크고 부유하심을 말씀하고 있는 그런 구절 아닙니까? 이런 일들을 하나님은 오늘도 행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들을 향했어요? 죄악의 길을 멸망에 걸어가는 이스라엘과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손이 짧아 구속하지 못함이 아님을, 건질 능력이 없음을, 인간의 어떤 머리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크고 놀라운 방법으로 하나님은 오늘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알람을 맞추어도 피곤 앞에서는 좀 더 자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인데 하나님은 봄을 알리는 이런 꽃들, 꽃들을 통해 가지고도 하나님은 우리를 깨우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꽃들도 뭔가 자기를 만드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향하여서 자신이 낼 수 있는 온갖 아름다움을 다 이렇게 최대한 발산해 가지고 이렇게 꽃을 피우는 이런 꽃나무들을 보면서, 야, 너는 너도 창조한 대로 저렇게 너도 그렇게 아름답게 너의 몸을 피우고 너의 이 자랑인 이 꽃을 이렇게 꽃몽, 꽃망울을 이렇게 아름답게 피우구나. 좀 있으면 이제 우리 도로에 벚꽃이 활짝 피게 될 터인데요. 지금은 보니까 아주 자그마하게 이렇게 어 그걸 뭐라 그러죠? 아주 자그마하게 꽃몽우리가 이제 맺혀 있는데 얼마 안 가면 그것이 활짝 펴면서 어, 온 도로를 하얗게 물들일 것입니다. 참 이렇게 이 봄을 알리는 꽃들을 통해서도 우리를 깨우치시는 하나님, 그리고 말 못하는 짐승들을, 동물들을 통해서도 우리를 깨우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새벽에 동물적 감각을 이렇게 보면서, 야, 하나님 말 못하는 민물에도 감각을 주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솜씨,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 모든 여정 가운데서도 하나님, 우리가 영적인 능력도 이런 은혜가, 이런 감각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음성에 잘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기록된 한 절의 말씀 속에서 얼마나 크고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지 기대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능력의 말씀이 내 속에서, 내 하루의 삶 속에서 어떤 놀라운 일을 행하실까를 기대하며 출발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아멘. 여러분, 십 절에서 붙잡아야 될 문장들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 경외하며, 두 번째는요, 청종하며, 세 번째는 의뢰하며, 뭐 또 같은 말이지만 네 번째는 의지할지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며 그분을 의뢰하며 의지하는, 오늘 우리 찬송이 무엇입니까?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오늘 우리는 이 하나 하루도 살아가면서 그분을 의뢰하고 의지하고 그분을 경외하고 그분을 청종하며 나아가는 이 하루가 되기를, 그렇게 할, 어, 힘있게 활발하게 출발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말씀 앞에 설 때마다 가슴 벅찬 감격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해 주시옵소서. 분명히 한 절의 말씀에만 붙들려도 크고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한 절의 말씀 속에서 오늘도 내 삶을 지배하고 내 삶을 온전히 다스리고 내 삶의 전 영역이 이 말씀 속에서 묻혀서 이 말씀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그 방향으로, 말씀이 지시하는 방향으로 오늘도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행하신 그 크고 그 놀랍고 그 비밀스러운 일들을 오늘도 경험하면서 하나님 신앙생활이 이래서 재미가 있구나 경 말할 수 있는, 간증할 수 있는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동물들에게 심어주었던 그런 감각들, 동물적 감각, 하나님 분명히 사람에게는 영적인 감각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음성 들을 수 있는 감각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수년을 예수를 믿어도 영적인 감각이 없이, 그 음성 듣고 깨달음이 없이 하나님 아버지 세상 보는 것만 보고 세상 들리는 것만 듣고 하나님 하늘의 음성은 듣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분명히 똑같은 것을 보아도 똑같은 것을 먹어도 하나님 벌은 꿀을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는 무엇을 만들어내고 있습니까? 어떤 향기를 바라고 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손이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 구원하지 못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건질 능력이 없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찾지 않고 부르지 않았던 이 어리석은 이스라엘의 모습, 하나님, 나도 그 속에 있을까 두렵습니다. 하나님, 우리 그러지 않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음성이 들려지고 하나님을 향한 영적인 감각이 모두가 새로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날 하루도 주님 한 절 말씀 붙잡고 우리 다시 출발하기를 원합니다. 경외하며 청종하며 의뢰하며 의지하며 이 하루도 그렇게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좋으신 하나님, 새벽을 깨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영적인 감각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감각 놓